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특별한 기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해당 기능은 운전게임의 아주 옛날, 특히 최, 출시 최초부터 있었던 기능인데요. 네, 하도 오류를 뽑아내는 기능이어서 어, 만악의 근원이었던 차고 기능을 제가 어, 리뉴얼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네, 그래서 정비공으로 차를 불러내는 기능과 연동하여서 어, 차를 최대 꺼내놓을 수 있는 개수를 늘렸습니다. 아, 늘릴 수 있습니다. 네, 차고를 구매하면. 네, 그리고 차고가 갑자기 사졌는데 안 사졌다고 하는 분이 많아가지고 지금은 일단 사, 사, 사지 마세요. 절대 사지 마세요. 차고. 네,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오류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바로 들어가 봅시다. 네, 차고 모델링도 바꾸고 들어가기 쉽게 큰 차도. 여기 보시면 entrance, exit, 이제 P parking 들어갑시다. 네, 들어가면 기존과 달리 이렇게 실제 자기가 선택한 캐릭터로 이 차고를 탐험하게 되는데요. 네, 보시면 미리 제가 이렇게 차들을 몇 대 설치해 놓았습니다. 네, 차들 설치 방법은 네, 기존과 비슷하게 어, 화살표가 있죠. 가리키는 칸. 네, 요 칸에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원하는 차 번호를 누르면 <laughs> 네, 난리가 납니다. 큰 차는 여기 이런 좁은 주차장에 맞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 차고에 스킨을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네, 특히 이제 야외 주차장 같은 큰 그런 대형 차들이 주차할 수 있는 공간과 이런 소형, 어, 차고, 특히 뭐 워크샵 같은 조그만한, 어, 주차할 수 있는 장소를, 어, 제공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덤프트럭을 많이 가지고 있지? 네, 그래서 원래, 어, 제가 타고 온 차를 주차했습니다, 여기에. 네, 그래서 인테리어는 대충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노트북도 있고 의자도 있고 그리고 여기 뭐 타이어랑 뭐 여러 가지 기계도 있는데 아무것도 쓸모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냥 장식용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그리고 이 차고의 가장 특별한 기능 중 하나는 여기 차에 가까이 가면 뜨는 문 버튼이 보이시죠? 네, 이 문 버튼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차를 네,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지 않고, 않고도 네, 선택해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네, 가장 최근에 출시된 이 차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로딩이 되면서, 어, 제가 바꾼 차로 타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어, 차고들, 차고 위치가 기존에 있던 차고 위치뿐만 아니라 네, 새로운 차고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어, 네, 특히 이 차고 아이콘을 다시 내비에 표-, 표시할 계획이고, 네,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차고 스킨이 있습니다. 특히 이 아까 보여드렸던 차고의 큰 버전도 있고, 네, 이 스킨에 따라서 이제 가-, 그 차량 개-, 주차 가능한 대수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뭐 크레딧을, 어, 많이 만들 수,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이벤트 같은 걸 앞으로도 많이 계획할 예정입니다. 네, 특히 이런 차고도 여기도 새로 생겼는데요. 차고가 여기 보시면, 어, 구매하는 옵션이 이렇게 간단하게 바뀌었습니다. 새로, 새, 새로 만든 이제 선택 옵션으로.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다양한 차고들이 이제 추가되고 이제 수정되고, 네, 또 여러 가지 차고 스킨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만의 차고를 꾸미고, 또 특히 이제 차고는 멀티플레이 중에서도 입장이 가능했기 때문에 네, 멀티플레이에서 번거롭게 메인 화면까지 갈 필요 없이 차를 간단하게 바꿀 수 있어가지고 앞으로 좋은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새로 추가될 차고 기능 어떠신가요? 네, 이 차고를, 어, 이벤트성으로 뭔가 하나 공짜로 드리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차고 하나 있으면 이제 이 차고를 통해 가지고, 어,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아직 뭐 그런 단계까지 구상을 안 했고 그냥 간단하게 차고, 기존에 있던 차고 구매 방식만 네, 일단 해볼, 해볼 예정입니다. 네, 어쨌든 쓰리디 운전게임 개발자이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있는 설정 버튼, 요 버튼을 누르시면 나중에, 어, 이 여러가지 차고 스킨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노란색 표시는 이게 사람으로 나가는 기능이고 기존에 있던 차 그대로 타고 나갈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네, 그럼 쓰리디 운전게임 개발자이고요. 어, 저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어, 저는 이만.